예, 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오늘 아침에 이렇게 노라고 영지 풀어주고 우리 아이들 또 이렇게 풀어줬습니다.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거기 기러기, 기러기가 엄청 잘 날, 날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러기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날지 모르겠습니다. 맞고 밤새도록 묶여 있다가 풀어주니까 좋아가지고, 예, 기러기 한번. 오늘 뭐 비 온다 그래가 안 풀라 그러다가 아직까지 안 와가 한번 풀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나왔나? 기러기가 엄청 잘 나는데, 예, 기러기 날아가지고, 오, 난다. 날아가지고 이 지붕 위에까지 올라갑니다. 오늘 그거 빨리 안 나네. 예, 요렇게 풀어주면은 풀씨 뜯어먹고, 예, 예, 날죠? 예, 기러기 날고 있습니다. 예, 저렇게 잘 납니다. 예, 기러기 한번 나는 거 <laughs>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마침 한 마리가 이렇게 날았네요. 예, 나는 연습을 많이 합니다. 어휴. 그래서 속의 날개를 원래 잘라주면은 이 날질 못하죠. 근데 뭐 크게 뭐 날아, 멀리 날아갈 그런 정도는 아니니까 아직까지는 그대로 지켜보고 있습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 우리, 예, 늦게 나온 기러기 빨리 안 나오고 왜 이제 나오노? 예, 왕추 암닭 이제 완전히 암닭 형태 나오죠. 많이 컸습니다. 이제 날 쌀쌀해지면은, 어, 초겨울에 접어들면은 알을 놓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암닭이 형태가 제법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우리 기러기들 왜 여기 앉아 있노? 비 온다. 예, 행복한 농사꾼이었습니다. 다음에 기러기 잘 날 때 한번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네요.